오늘은 대형 덤프로 화목 실어 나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형 덤프고요. 저쪽에 거울 쪽에 보면 상차를 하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여기는 봉화치고요. 아주 깊은 정선에서도 높고 깊은 산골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오늘 운행하고 있는 차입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네요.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끼었어요. 오늘 여기에서 나무를 실어내야 되는데 오늘 무사히 별탈 없이 잘 운행할 수 있기를 기원해 주십시오. 여기는 정선군 남면 봉화치입니다. 봉화치. 아마 봉화치 검색하시면 봉화치가 나올 거예요. 저기 앞에 쌓여져 있는 저기 <clears throat> 저 나무를 싣는 겁니다. 예, 흔들락 흔들락. 예. 나무를 싣느라고 차가 흔들흔들 하고 있습니다. 저기 백미러로 나무 싣는 모습이 보이죠. 예. 산에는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 목재 자원을 이용하기 위해서 산판을 하게 되죠. 벌목 작업이에요. 그 벌목 작업을 해서 운반을 해야 되는데 그 운반 작업을 이런 대형 트럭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옛날 전에는 사람의 손으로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저 내리고 했었죠. 예, 목두라고 하는데 네 분이서, 네 명이서 이렇게 줄로 걸어서 어깨로 네 분이서 메고 걸었던 우리가 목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런 작업을 했던 그런 목재 작업입니다. 지금 아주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어요. 산속이라 안개가 자욱합니다. 나무를 지금 한 차를 싣고요. 예, 이런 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좀 조심조심해서 잘 내려가겠습니다. 예. 난코스를 하나 지났습니다. 봉화치에는 이렇게 마을이 있어요. 여기에 해발이 굉장히 높고요. 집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다섯, 여섯 채 정도, 예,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렇게 나무들이 차가 높아서 걸리적거리는 나무들이 많죠. 거침없이 이렇게 전진합니다. 천천히 운행을 해야 돼요. 내려가다가 보면은 아주 그 급커브가 두 군데가 있는데, 예, 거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조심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운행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에 지금 화목, 목재죠. 목재를 가득 실었고요. 여기가 지금 봉화치입니다. 남평 1리 봉화치 마을. 예, 이렇게 화목을 가득 싣고, 화목이 아니죠. 목재. 예, 목재를 가득 싣고, 저쪽 산 꼭대기에서 지금, 예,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굉장히 가파른 길이기도 하고, 근데 오늘 무사히 잘 내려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이 차량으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나전역이 2km 남았고 아우라지역이 8.5km 남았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많은 나무를 싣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평이고요. 봉화치로 올라가는 그런 곳이에요. 오늘 무사히 잘 운행하겠습니다. 지금 덤프에다가 목재를 싣고 있습니다. 예, 집게라 그러죠. 예, 저 장비가 집게로 지금 싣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여기가 안개가 자욱하고요. 너무너무 멋져요. 이 멋진 데 와 있습니다. 아주 그냥 너무 그냥 멋있네요. 이 울창한 숲, 안개, 와, 진짜 멋있네요. 이 대형 덤프에다가 이렇게 해서 계속 나무를 싣고 있습니다. 저걸 이 장비로 하니까 이렇게 수월한데, 장비로 하지 않고 옛날 분들은 저걸 다 목두라고 해서 <coughs> 4명, 뭐 4목두 이러면 4명이서 지는 거고, 8목두 이러면 8명이서 지고, 이렇게 해서 뗏목을 엮어서 저 나무들을 뗏목으로 다 이 서울까지 운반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저는 오늘 저렇게 해서 계속 이 나무들을 실어 나르겠습니다. 아주 대단하네. 여러분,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